안녕하세요. 하루하루 살기 급급한 사람들에게 생활의 꿀팁을 전해드리는 급급이티비의 급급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오늘 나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보니까 택배가 와 있어서 어, 어떤 택배인가 하고 봤는데 좀 특이한 택배였어요. 특이한 택배. 예. 저도 살면서 정부에서 주는 이런 택배는 처음 받아봐가지고 되게 궁금하거든요. 짠. 일반 박스가 아니고 은박지로 되어 있습니다. 약간, 약간 간지나는 박스. 아, 식품에 대한, 예, 뭐 그런 효능? 예. 요리 레시피. 그 다음에, 오, 오, 좋네요. 눈에 띄는 게 황금 매실 원액, 유기농 매실. 이게 포인트입니다. 오, 유기농, 유기농 오이맛 고추라고 되어 있는데, 이건 뭐 오이맛 고추가 아니고 고추맛 오이같이 길이가 엄, 엄청나게 커요. 이게, 이게 제 대충 한 뼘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인 것 같아요. 오, 이거 세 개. 그것도 유기농. 유기농이 원래 좀 벌레도 묻고 약간 이렇게 못 나고 해야 되는데 요즘 유기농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, 이건 청양고추, 깐마늘, 깐마늘. 오, 근데 생각보다 포장도 잘 돼 있고, 오, 이 뭐 소가족 단위에서는 충분히 마트 한번 간 정도의 양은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피망, 무농약 농산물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시오이. 아, 좋아요. 요즘 또 오이철인데 우리 또 구독자님, 이웃님들 보면 뭐 오이 관련된 요리 영상 많이 올리시던데 저도 좀 보고 오이로 요리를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 오이 두 개. 어, 이 뭔, 이, 어, 이, 영, 영어가 다, 어, 이 뭐 수입품인가? 어, 하나로 농산. 다행입니다. 한글을 발견했습니다. 자, 당황했는데 무농약 좋습니다. 무농약. 이 무농약. 새송이, 통째로 새송이, 하나로 농산. 어, 뭐, 왜 갑자기 영어를 이렇게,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, 당황하지 않고, 참, 뭐, 왜 영어지? 예, 어쨌든, 저도 뭐, 무농약, 새송이 버섯이었고, 오, 진짜 종류별로 있습니다. 이거는 파프리카. 진주에서 온 무농약 파프리카. 이것도 뭐 사이즈 크진 않은데 파프리카 사이즈 좀 비싸잖아요. 이 파프리카 이게 아시죠? 이 밑에가 이게 세 개짜리가 있고, 이게, 이게 하나, 둘, 세 개짜리가 있고 네 개짜리가 있어요. 세 개짜리는 이제 요리해서 드시는 거고, 네 개짜리는 그냥 드시는 거고. 뭐 세 개짜리를 그냥 드셔도 돼요. 근데 달큰한 맛이 네 개짜리가 더 있다고 합니다. 이거 뭐 다 아실 수도 있겠는데 그냥 한번 잘난 척 해봤습니다. 음. 자, 이런 파프리카. 어, 생각보다 이게 뭐 이상할 게 많네요. 어휴. 음. 자, 이 킬로그램. 요거는 산청쌀이네요. 이 킬로그램. 친환경 쌀입니다. 친환경 쌀. 쌀 같은 경우는 쌀알이 안 부사지고 입자가 제대로 되어 있는 쌀 등급이 좋은 등급인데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상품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친환경 농산물 브랜드 I am green, 나는 녹색이다. 네, 이런, 이런 내용입니다. 음. 이 킬로그램 뭐 한순간에 없어집니다, 이런 거는. 자, 그 다음, 와, 또 있네요, 쌀이. 이거는 오, 친환경 찹쌀. 요거는 일 킬로그램. 어, 쌀 색깔이 허연 게 누가 봐도 찹쌀처럼 보입니다. 찹쌀. 저는 흰 쌀밥을 좋아하는데, 아, 이것도 I am green. 나는 초록이다. 예, 알겠습니다. 음, 초록이라고 합니다. 양파, 당근, 감자. 이것도 지금 무농약입니다. 무농약.
감자가, 이게 뭔, 감자가, 이제 감자만 해요. 감자가 제 손, 제, 물론 제 손도 그렇게 크진 않지만, 제 손만 합니다. 이게 한 주먹에도 넘칩니다. 이거는 뭐, 방금도 감자 하나 살래 했는데 잘 됐어요. 감자. 당근, 당근 두 개. 그 다음에 양파, 양파도, 양파도 큽니다. 양파도 한 주먹. 이건 뭐, 야구공보다 좀 커요. 이렇게. 감자 큰 거 하나, 양파 큰 거 하나, 당근 두 개. 그 다음에 이건 태수 맛입니다. 이건 아닙니다. 요렇게 이건 아이스팩. 자, 요렇게 해서, 오, 대단하네요. 정말 알차게 와 있습니다. 사실 상추 뭐 이파리 크게 해가지고 대충 뭐 박스만 채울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, 역시 우리나라가 선진국인 것 같아요. 정부에서 주는 게 허술하게 주질 않습니다. 알차게 주네요. 알차게. 박스만큼이나 내용물도 정말 알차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요거로 당분간, 어, 맛있는 반찬이랑 요리 잘 해먹겠습니다. 이게 뭐 누구한테 감사를 드려야 될지 뭐 모르겠는데, 어쨌든, 어, 아, 여기 학교 급식 경남 농산물 꾸러미를 보내주신 관계자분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